안녕하세요, 닥터원리입니다. 최근 얼굴 시술이 완성도가 높아지면서 얼굴이 다 좋아지시면 목주름을 고민하게 됩니다. 목주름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로주름과 세로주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가로주름은 교정이 쉬운 반면에 피부가 노화로 인해서 얇아져서 생기는 세로주름은 교정이 매우 어렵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로주름을 어떻게 교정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로주름 시술의 첫 번째 단계는 피부 밑에 비어있는 곳을 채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 피부 밑을 채워 올리는데 가장 좋은 것은 내 콜라겐으로 채워 올리는 것이 좋겠죠. 내 콜라겐 생성을 자극할 수 있는 물질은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쥬베룩 볼륨, 두 번째는 레디어스, 세 번째는 스컬트라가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순서대로 입자가 점점 커지기 때문에 결국 스컬트라가 가장 오래가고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컬트라를 먼저 쓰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스컬트라 시술이 끝났습니다. 스컬트라 시술을 하고 나면 내 콜라겐 생성을 자극하는 물질을 채워놓은 건데요. 내 콜라겐이 생성되려면 보통 짧게는 8주, 길게는 6개월까지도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경우 초기 만족도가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초기 만족도를 높이고 이미 피부에 부족해진 히알루론산을 채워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필러 시술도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을 절반으로 나눠서 오른쪽 시술이 끝났습니다. 오른쪽이 개선된 것이 보이는데요. 사실은 시술 직후에 좋아진 것은 붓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는 시술들은 영양분을 주입한다 이런 개념에 가깝기 때문에 당일날 모양에 큰 신경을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요 오른쪽은 주름이 좀 펴져 있는 게 보이고 왼쪽은 여전히 주름이 남아있는 것이 보입니다. 이 시술을 하시고도 아쉬우시면 이중턱 쪽에 목 실 리프팅까지 해주시면 효과가 더 좋게 됩니다. 보통 1회 시술만으로 완벽하게 개선이 되지 않기 때문에 3개월에서 6개월 간격으로 3번 정도 시술을 받으시면 3년 이상 시술 결과가 유지됩니다.